있다.
응, 맞아, 서아야. 그거 따.
아, 그렇구나. 연아, 일로 와봐, 서아야. 일로 와봐. 여기 따봐, 봐봐. 여기 보면 이렇게 된 거 블루베리야.
권사님, 이거 맞아요, 이거?
예, 그것도 따는 것이다.
서아야, 따봐.
까맣게.
어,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하나씩 담아.
앞뒤가 까마면 되는데.
어, 그냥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그때 제가 처음으로 올해 수확한 거 제가 와가지고 <laughs> 먹었었거든요. <laughs>
아, 여기가 맞네, 여기. 여기가 주렁주렁.
예, 예.
아,
이거 저 안을 때 가면 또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연이 따봐, 빨리. 그래서 따면 되는, 봐봐, 연아, 봐봐. 이렇게 보, 이렇게 생긴 거 있지? 이렇게 따면 되는 거야. 블루베리. 이렇게 생긴 거.
얘 지금 먹고만 있나, 바쁘다.
어. 아빠 줘봐. 따고 있어봐. 아빠 주고, 주고 따.
나중에 거, 나중에 거, 요런.
딱 하나씩만 따면 될 것 같다. 야. 여기 딱 꽉 채워. 자기도 따.
응, 잠깐만, 촬영, 촬영. 일단 자기가 따고 있어.
연아, 딸 때, 봐봐. 하나씩 따는 거야. 봐봐. 이렇게, 봐봐. 지금 많이 따지 말고, 봐봐. 딸 때, 하나씩 이렇게 봐. 하나씩 이렇게, 이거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서아, 이쪽 있다.
하나씩 따는 거. 봐봐. 아빠 봐봐.
서아, 여기는 파란, 파란색이야.
응? 봐봐.
절로 가보자.
파란색 말고, 하나씩 봐봐.
보라색 말고 까만색 따면 된대.
연아, 봐봐. 이렇게. 까만색 하나씩 이렇게.
서아, 이쪽으로 와보자.
이렇게. 하나씩 따는 거야. 음, 하나씩만 따는 거야, 연아. 하나씩. 이렇게.
어, 일로 와, 서아야.
여기, 여기 보이면 여기 보이면 봐봐. 하나씩만.
오, 서아, 여기 많다.
하나씩 하나씩 따는 거야.
서아, 이쪽으로 와.
어. 하나씩 따야 돼, 대신. 여기 보이는 거 하나씩. 옳지. 천천히 딸 때 세게 누르면 안 된다. 하나씩, 옳지.
빨간 거 따지 말고 까만 거 따야 되고.
어, 까만 것만 따야 돼. 까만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어, 하나씩 하나 봐봐. 어, 하나씩 따. 잘못 따면 안 되니까. 하나씩, 옳지. 보면서 따야 돼, 하나. 떨어진 것도 있다. 아, 이건, 이건, 이건 오래돼서 내려놔야 돼. 이건 오래됐다. 이게 스스로 떨어지기도 하는구나.
재밌다?
왜 찍어야 돼, 엄마? 나 이만큼 따니.
응, 자, 우와.
엄마, 나 이거 다 하고 나 이마트 가서 나 키즈카페 가고 싶어.
우와. 응.
어, 지렁이가 말렸다.
알았어.
엄마, 키즈카페 가고 싶어.
응.
아빠, 권사님 유튜브에?
엄마가 하고 있어.
응?
애들 엄청 비싸다.
진짜가 엄마.
이거 몇, 몇만 원, 만 원 이상 먹게.
나나 나나 나나. 이거 돈 줘야 돼, 엄마?
응.
아니, 우리 기도해주면 돼.
어?
우리는 기도해주면 돼.
나 거미다.
아, 안 쓰기도 해요, 나무에. 빨리 나무 따면서 안 쓰기도 해.
나 애들 보고.
음.